네, 안녕하세요. 농사정보 채널입니다. 지금 고추를 보다시피 뭐 전반적으로 이 생육이 뭐 올해는 좀 좋다 하긴 좀 어려워요. 그런데 전반적으로 이게 바이러스에 걸려서 생육이 안 좋기보다는 다른 이제 생리장애, 뭐 칼슘 부족일 수 있고 뭐 전반적으로 지금 그렇게 보여요. 그리고 이 고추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초기에 육묘상에는 바이러스 방제, 그리고 초기 그 5월 5일부터 뭐 한 6월 초, 그 다음에 6월 중하순까지도 바이러스 예방으로는 지금 약제 살포가 됐다고 볼 수 있어요. 지금 전반적인 예찰을 해봐도 바이러스 증상 때문에 이 친구들이 뭐 키가 작거나 아니면 이상과가 나오거나 그러기보다는 다른 이제 문제가 있지 않나 그런 게 보여요. 실제로 한번 그 고추에 그 매개하는 그 총채벌레 밀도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고추가 보다시피 뭐 이제 그 총채벌레가 뭐 지금 밀도가 높아서 바이러스를 옮길 정도의 총채벌레 그 관리가 안 되고 있진 않아요. 예. 따로 이제 총채벌레들로 인해서 지금 바이러스 감염은 아니라고 판단되고 다른 이제 요인인 것 같은데, 그러한 경우는 제가 한번 알아봐야 되고 다시 한번 더 총채벌레만 한번 더 보겠습니다. 밀도를. 네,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총채벌레 밀도가 이제 그 매개충, 예, 바이러스 매개충이 그 높아 뭐 혹시나 바이러스에 걸렸다 보기는 어려워요. 여기 이 포장 같은 경우에는 바이러스 예방은 잘 되어 있는데 전반적으로 가물어서 뭐 이제 뭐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그 여기 이 슈가칼슘이라는 이제 제품을 좀 추천받았고, 실제로 슈가칼슘의 뭐 특징적인 거는 맛과 향, 열과 무름 방지, 맛향 색깔, 당도 증가, 열과 감소, 무름 방지, 저항성 감소 뭐 이렇게 적혀 있는데, 실제로 이 칼슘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이제 그런 착과량이 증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하고, 뭐 추가적으로 요거는 한 포당 200평 관주를 하거나 한 포에 물 20단말을 희석해서 사용하도록 추천하고 있습니다. 이 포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칼슘을 한번 방제할 예정이고요. 예, 슈가칼슘, 그 뒤엔 어떤 효과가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칼슘을 왜 꼭 쳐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보다시피 뭐 바이러스에 의한 뭐 척화수가 딸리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이상 징후 때문에 다시 한번.